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볼게요. 자, 오늘 코스피는 0.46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코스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2.58이 빠졌으니까 충격이 좀 많이 컸어요. 자, 지수는 이제 코스피를 보고 추세선 어제 그려드렸던 기억나실 텐데, 여기는 안 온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이걸로 자꾸 보시는 게 맞아요. 이걸로 21선도 아마 제가 봤을 땐 거의 안 올 것 같고 한 요 정도 2500 한 20 정도 전후, 요 정도가 눌림목 매수 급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큽니다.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위쪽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2500을 깨고 내려가면은 손실권으로 좀 바뀌기 때문에 기준은 이제 요 근처로 좀 보시면 매수 급소로 보시면 요번에 이제 다음 파동 때 좋은 수익이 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여기 오면은 만약에 내일 이쪽으로 조정 들어오면요 2530 정도 전후, 좋은 종목들 있으면 눌림목에서 매수기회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미증시 저는 오늘 좀 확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개파락 양봉 나오게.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한미정상회담이 있으니까 지수가 크게 빠지기보다는 어떤 이제 호재성이 나오면 좀 대반등 나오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 장세는 다음 달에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제 동결이 좀 돼야 되니까 5월 4일, 그 이후가 아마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좀 큰 장이 전체적으로 끌고 올라간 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만 그냥 설명드리고요. 외국인들이 위쪽으로 보고 있는데 현재는 수익권이고 2500을 깨지면 손실권이기 때문에 지수가 크게 빠지진 않을 거다라는 거 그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넘어가면 보성파워텍 먼저 볼까요? 보성파워텍은 어제는 이제 언제야 18일날 얘기했었던 거니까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제 단타 수익이 다 나온 부분인데 다시 재공략 가능하다 그래서 매수가 다시 들어온 거죠. 어느 후에 겁나시면 못하는 거고, 아니면 뭐 다음 주, 다음 달까지 좀 끌고 갈 수 있으면 좀 보유하고 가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쫄리면 못하는 거죠. 원전적인 건 뭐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 이 과거에 이 정권이 바뀌면서 항상 그 정권의 초기에 공약으로 강하게 이제 밀어붙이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정부가 미는 정책에서 여태까지 대박이 안 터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윤정부 거는 이 원전을 엄청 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시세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거나 그런 거 아니라 아예 그냥 주저앉아 있죠. 그래서 요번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웨스팅하우스하고 뉴스, 저기 뉴스장 있잖아요.
한수원하고 웨스팅하우스하고 합의점 막판 협의 중이잖아요. 예, 이거 결정 나면 이제 원전율은 완전 땅바닥 나왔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좀 생각하고 좀 보시면 여유를 갖고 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 예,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지수 보면서 잘 보셔야 돼요. 셀트리온 그룹주가 눌림목이죠. 셀트리온 해석해요. 다 21선 근처로 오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떤 걸 하셔도 상관없는데 셀트리온 제약은 탄력 좋은 걸로 뭐 골라서 하셔도 상관없고, 일단 내일 다시 한번 셀트리온 제약의 지수가 2530 정도 전후면 얘가 많이 밀리면 16만원 정도까지 열어놓고 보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고, 하여튼 16만 5천원 밑에서만 분할로 한번 잡아서 수익성으로 좀 끌고 가시는 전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니면 뭐 반도체 좋은 거 있으면 골라서 좀 매수하셔도 상관없는 부분이고, 다음 달에 지수 가려면 반도체는 무조건 가야 되기 때문에 반도체 쪽을 좀 보셔도 상관없고요. 뭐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단히 하죠. 장이 안 좋으니까 좀 구리구리 해가지고 너무 지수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간다고 그냥 다음 달에 한번 지수가 이제 다 뚫고 나간 거니까 쉬었다가 움츠리는 거죠. 이렇게 보면 결과적으로 움츠렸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라고 믿고 홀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지수를 보고 저가 매수를 하세요. 지수 위치 보고 코스피를 기준해서 코스닥 보고 코스닥 21선을 기준해서 상관없는데 코스피를 놓고 이게 외국인 평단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그으세요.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그고 이거를 땅 찍을 때 아마 여기나 여기가 지지라인이 될 거예요. 여기가 이쪽으로 만약에 조정이 들어오면은 여기를 매수급소로 찾으시면 됩니다. 자, 잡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셀트리온이 16만 5천원이 왔는데 지수가 요 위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면 얘는 좀 더 밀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염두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